반갑습니다. 예, 제가 오늘 진화까지 온다고 네, 이렇게 옷을 좀 이쁜 걸 입었는데 또 스타일리스트가 이쁜 걸 준다 보니까 옷이 좀 솔아요. 그래 팔이 이거밖에 안 올라가. 그래가지고 춤도 춰도 얄구지기 그래 쳐도 오늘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아이고 예, 아이고 뭐라고 예.
고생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할머니. 건강하시고 9988234 있어. 예예예. 어야동동 예, 오래오래 사시다가 아프지 말고 자는 잠에 가 있어. 예. 인간이 최고 오복 중에 잘 타는 게 뭐냐면요, 죽음의 복을 잘 타야 돼요. 맞죠? 오래 아파가 돈이 암만 많아도 병원 가가지고 오래 시들어 보서 자식도 하루 이틀 아프면 아이고 우리 엄마요 우리 아버지요 이래 아픈데 어야노 한데 3개월 지나고 6개월 지나고 몇 년 지나보서 아이고 이제 죽을 때도 됐는데 얼마나 질기노. 그러는데 우리 여러분들 아무쪼록 여기 나오셔서 건강하게 박수 치시고 같이 오늘 많이 놀아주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왔는데요. 네, 이렇게 진화해수욕장이 1974년도 개장 이후에 올해가 딱 정말 기념 있는 해예요. 몇십 년이 됐냐? 50년이 됐어요. 여러분들 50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또 50주년 기념으로 또 고정우가 왔는데 오늘 노래도 많이 들고 왔고 또 재밌게 놀 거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시면 노래 많이 불러주고 가고, 아이고 뒤에 앉아가지고 자가 노래를 잘하는 우에 부르노 이래 팔짱만 끼고 있으면 그냥 가쁘고, 알았죠? 네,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네, 이번 노래는 우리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금 계시는데 제가 또 진화 해수욕장에서 제가 첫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저번에 이제 간절곶 네, 특산물 대축제에서도 말씀드리고 제가 이렇게 또 나훈아 선생님 곡을 받았어요. 나훈아 선생님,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경천 선생님께서 작곡을 하셔가지고 이제 나훈아 선생님 곡인데 이제 나훈아 선생님께서 이제 부르라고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노래냐? 제목이 팔자입니다. 팔자 뭐라고요? 네, 인생에서 네, 사주팔자가 중요하듯이 노래 제목이 팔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첫 공개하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시고 가사가 그만큼 좋습니다. 네, 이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팔자 들려드리겠습니다.
끊었다가 다시, 끊었다가 다시.